침으로써 우리나라에서의 어떤 2015년이 아주 태평성대하고 국민이 편안하기를 바란다는 의미에서 이 종을 치는 겁니다.
네, 이제 첫 번째 조가 9번의 종을 치고요. 나머지 3개 조가 8번의 타종을 하게 됩니다.
네, 지금 또 보시는 장면은 속초, 강원도 속초 해수욕장의 현지 모습입니다.
네, 지금 불꽃놀이가 한창입니다. 아주 장관이죠.
예. 자, 서울에서는 종로에서 종소리로 새해를 맞이하고 있고요. 강원도 속초에서는 이렇게 불꽃놀이로 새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네, 바로 0시 0분 0초에 불꽃놀이가 시작이 됐다고 합니다.
네.
일찌감치 이 속초 해변에는 관광객들이 모여 있습니다. 불꽃놀이를 감상을 하고 또 새해 해를 보면서 소원을 또 빌려는 관광객들도 많다고 하죠.
예. 예. 전통적으로 우리나라에선 불이 의미하는 바가 참 많이 있죠.
네.
그러니까 이 불을 통해서 나쁜 일들을 모두 태우고 또 오려는 나쁜 일들도 무서워서 뭐 도망가야 한다 이런 의미를 담고 있는데요.
네.
자, 하늘을 수놓고 있는 예쁜 불꽃처럼 새해는 정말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게 빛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올해 강원도 동해안 일출 명소에는 60만 명 정도의 인파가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 떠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안전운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고요. 강원도 동해안은 오늘 구름 사이로 새해 떠오르는 첫 해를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해 뜨는 시각, 속초는 7시 42분 정도로 예상됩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한쪽에서는 불꽃놀이, 한쪽에서는 많은 시민들과 함께 타종 행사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33번의 종이 울리게 되고요. 그 33번의 종은 우리나라의 평안과 또 국민들의 평안함을, 국민들의 무사, 안전함을 기원하는 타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33명의 인사가 종을 치는데요. 지금 계속 바꿔가면서 지금 타종 행사 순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전국 곳곳에서 서로 다른 곳이지만 아마 마음은 하나일 겁니다. 2014년이 사실 워낙 정말 다사다난했던 해여서요. 어떻게 보면은 빨리 흘렀으면 하는 마음도 있을 테지요.
네.
하지만 우리 가슴속을 울렸던 사건들은 잊지 않고 새해를 맞이하겠습니다.
네.
새해에는 모든 분들이 좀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예, 과거를 통해서 더 나은 미래를 선택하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일 것 같은데요. 2014년 참 많은 아픈 일들이 있었지만 이 일들을 통해서 다시는 반복되지 않아야 할 일들을 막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2015년 양의 띠, 양은 온순하고 아주 함께 지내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특히 더 우리나라에게 어떻게 보면 필요한 덕목이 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이제 새해를 맞이하면 저희가 새해 첫 태어나는 아기를 또 소개를 해드리긴 하는데요.
예.
아마 지금도 아기가 태어났을 겁니다.
기대가 됩니다. 예.
청양띠에 태어나는 아기들 미래지향적이고 좋은 성격 덕분에 운도 따라온다는 말도 있다고 합니다.
예.
긍정적이고 진취적인 성격을 가진 아이들이 많이 태어났으면 좋겠고요.
예.
2015년 을미년 청양띠 아기들의 밝은 미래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한자 양이 품고 있는 착할 선, 그리고 아름다울 미, 의로울 의처럼 멋진 새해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네, 이제 두 번째 조가 타종, 예.
아니요, 세 번째 조인 것 같은데요. 예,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소개해드린 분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요. 타종식에는 11명의 시민대표가 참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지자체장들도 함께합니다. 박원순 서울시장, 강래학 시의회 의장, 조희연 서울시 교육청 교육감, 구은수 서울경찰청장, 김영종 종로구청장, 이렇게 고정인사가 참여하고요. 타종 행사 이후에 사실 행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크라잉넛, 상당히 유명한 그룹인데요.
예.
또 2015년을 상징하는 구름비상 행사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조명쇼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타종 행사에 참여하는 시민들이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사회에서 참 뜻깊은 일을 해주신 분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요. 지난 5월 도곡역 방화 사건 때 서울 메트로 직원을 도와서 소화기로 초동 진화를 도와서 다행히도 참사를 막은 이창영 씨가 함께 해주셨습니다. 75살이시고요. 또 소방재난본부의 이기한 소방장도 있습니다. 2만 1,000여 건의 구급 출동을 하셨고 19,000여 명 이송하는 등 헌신적인 구조 활동을 펼치고 있는 분입니다.
예.
사실 소방대원들에게는 모두가 다 타종식에 참여할 수는 없겠지만 지금도 대한민국의 안전을 위해서 애쓰고 계십니다.
예. 예. 이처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애쓰신 분들도 있지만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죠. 그런 의미에서 총각네 아채가게 최연소 점장 김현규 씨, 환경부문 사회혁신 기업 트리플래닛의 김영수 대표, 또 의료봉사 조금 전에 소개해드렸었죠.
예.
박명재 치과의원 원장, 실내화를 잘 만들었습니다. 통풍이 잘 되는 실내화를 만드신 육주환 씨, 그리고 배우로서 최선을 다하는 고아라 씨 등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여해서 지금 제야의 종을 치고 있습니다. 은은한 종소리가 지금 서울로부터 시작이 돼서 많은 곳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네. 경건한 마음도 조금 드는데요.
네, 이 기운이 우리나라 곳곳을 다 돌고요. 북한까지 연결이 돼서 통일을 또 기원해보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네, 첫 타종 시작에서 많은 시민들이 좀 환호성을 지르고 손도 흔들고 좋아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지금 은은하게 울려 퍼지는 타종 소리를 들으면서 조용히 새해 다짐을 하는 모습도 보이고요. 이 시간을 참 뜻깊게 받아들이는 것 같습니다.
예, 조금 전에 보셨지만 이제 떠오르는 첫 해를 맞이하기 위해서 강원도 속초에 모인 분들은 불꽃놀이로 아주 밝게 기대하며 있었습니다.
네.
갈수록 추워지고 있습니다만 사실 오늘만큼은 이 추위가 무슨 큰 고난이 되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자, 이렇게 33번의 종이 울려 퍼지게 됩니다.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많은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사실 조선 태조 5년에 이렇게 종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새해에 이처럼 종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네.
1396년 정도니까요. 그러니까 700년 조금 안 되게 이렇게 새해에 종을 치면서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33번의 종을 통해서 사실 이 불교의 수호신이 이끄는 하늘 세상의 도리천, 여기에 닿으려는 꿈을 상징한다고 하는데요. 제야의 종은 본래 사찰에서 아침 저녁으로 108번 타종하던 것이었습니다. 불교에서 108번 번뇌를 없앤다는 의미로 타종을 했는데요. 지금은 우리나라의 어떤 안정과 평화, 또 시민들의 안전을 건강하고 아무 탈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치게 됩니다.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올해는요. 예.
예. 자, 오늘 아침이죠. 오늘 아침 첫 해는요, 독도에서 7시 26분에 뜨고요. 서울에서도 7시 47분에 해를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말 참 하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2015년이 시작됐습니다.
네, 많은 시민들 보셨듯이 서울 도심에서 즐겁게 또 경건하게 새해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명동에 나가 있는 중계차 연결해서 지금 분위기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 차윤주 캐스터.
네, 명동에 나와 있습니다.
네, 이제 새해 시작이 됐습니다. 분위기 전해주시죠.
네, 이곳 명동거리에서도요, 거리의 시민들이 자정이 지나자마자 모두 박수치고 환호하면서 즐겁게 2015년을 맞았습니다. 모두 Happy New Year를 외치면서 가족과 친지들과 함께 포옹도 하고 또 덕담도 나누면서 2015년을 반갑게 맞이하는 모습이었는데요.
Happy New Year!
자정을 넘긴 데다 추위도 갈수록 심해지고 있지만 새해를 맞은 명동거리 지금도 활기찹니다. 아직도 거리의 상점들은 불을 밝히고 있고 많은 시민들과 관광객들이 거리를 오가고 있는데요. 도심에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분들도 있지만 또 많은 분들이 새해 해맞이를 위해서 전국 각지의 명소로 떠나셨을 겁니다. 새해 첫 해는 오늘 아침 7시 26분에 독도에서 가장 먼저 떠오르겠고 서울도 7시 47분에 첫 해가 힘차게 떠오르겠습니다. 다만 해돋이 구경 가시는 분들 옷차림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찬바람이 강해지면서 체감온도가 뚝뚝 떨어지고 있는데요. 현재 중부 곳곳과 경부
그 부모님이랑 이야기.